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땅의 모든 끝 모든 족속 주를 찬송하게 하소서. 마라나타 주 예수여 어서 오시옵소서. 모든 열방이 주께 돌아와 춤추며 경배하게 하소서. 우리 주님 다시 오실 길을 만들자. 십자가를 들고 땅끝까지 우린 가리라. 우리 주님 하늘 영광 온 땅 덮을 때 우린 땅끝에서 주를 맞으리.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마라나타 마라나타 아멘 주 예수여 오시옵소서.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이사야 26장 8절로 21절의 말씀입니다. 먼저 8절을 봅니다. 여호와여 주께서 심판하시는 길에서 우리가 주를 기다려 싸우며. 왜 하나님을 기다릴까요? 그것도 심판하는 그 길에. 여기서부터는 하나님이 이 심판, 이방 나라, 그들의 대적, 이방 나라라고 딱 한정 짓기는 그렇고요. 모든 악한 것들, 마지막 때의 그 심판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예. 그래서 항상 바라는 게 뭐였냐면 하나님이 이 악을 끝내시기를 소망했고 지금 그 은혜를 그 심판을 기다렸다라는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9절에 뒷부분을 봅니다. 주께서 땅에서 심판하시는 때에 세계의 거민이 의를 배움이니이다. 뭐라고요? 하나님이 심판하시는 그때에 이 세계는, 이 세상에 사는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의, 공의, 그것을 배우게 됩니다. 심판은 우리가 분명히 두렵고 떨립니다. 그러나 이 심판이 있음으로 인하여 공의가 뭔지, 정의가 뭔지, 악한 것이 뭔지 분명히 드러나게 되죠. 그래서 오늘 시편 기자는, 아니 이사야는 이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10절, 악인은 은총을 입을지라도 의를 배우지 아니하며 정직한 자의 땅에서 불의를 행하고 여호와의 위엄을 돌아보지 아니하는도다. 악인은요, 그가 지금 은총을 입어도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clears throat> 또 의를 배우지 못한다고 얘기합니다. 우리가 어떤 면에서 마땅히 이 세상을 사는 동안 배우고 익혀야 되는 것은 의, 공의, 정의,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그런데 악인들은 어떻게 해요? 이걸 알지 못해요. 깨닫지도 못하고 배우려고 하지도 않죠. 11절에는 여호와여 주의 손이 높이 들릴지라도 그들이 보지 아니하오나 합니다. 하나님의 손이 높이 올라서 누구나 볼 수 있지만 그들은 보지 않는다라고 이야기해요. 네. 15절에 여호와여 주께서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고 이 나라를 더 크게 하셨나이다. 스스로 영광을 얻으시고 이 땅의 모든 경계를 확장하셨나이다. 이것은 이제 이스라엘, 특별히 그 중에서도 다윗, 솔로몬 그때에 하나님이 이 나라를 확장하고 확장하셨다라는 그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악한 일들이 아무리 악한 대적들이 성행할지라도 하나님이 그 나라를 크게 하셨을 때 의가 드러나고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데 그러지 않았죠. 그래서 17절에 여호와여 잉태한 여인이 산기가 임박하여 산고를 겪으며 부르짖음같이 우리가 주 앞에서 그와 같으니이다.
성경은 이 잉태하는 여인, 산고를 겪는 여인들에 대한 표현을 많이 하는데 오늘 이스라엘이 스스로 그와 같은 고통, 그것을 겪고 그래서 부르짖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18절, 우리가 잉태하고 산고를 당하였을지라도 바람을 낳은 것 같아서 땅의 구원을 베풀지 못하였고 세계의 거민을 출산하지 못하였나이다. 애를 낳긴 낳았는데 산고의 고통을 겪기는 겪었는데 뭐를 낳냐면 바람을 낳았대요. 그 얘기는 공허하게 아무것도 얻지 못했습니다 라고 이야기하는 거고요. 그러므로 말미암아 땅에 구원이 베풀어지지 않았고 그래서 세계 거민을 출산하지 못했다라고 얘기합니다. 오늘 우리 교회들이 들어야 되는 메시지가 이겁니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시고 우리를 확장시키시는 것은 거룩하고 온전한 의가 드러나고 이방 땅을 구원하고 이방인들을 하나님의 자녀 백성이 되게 해야 되는데, 우리는 수고하는, 어떤 수고요? 산모가 아이를 낳는 산고의 고통은 겪었지만 그러나 출산했어도 바람을 낳고 공허하고 또 열매 맺지 못하는 그와 같은 모습들. 이제 마지막 심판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20절에 내 백성아 갈지어다 네 밀실에 돌아가서 네 문을 닫고 분노가 지나기까지 잠깐 숨을지어다. 하나님께서 이 심판을 하실 때 너는 들어가서 밀실에 숨으라라고 얘기합니다. 왜요? 그 진노가, 그 하나님의 이 심판이 두렵고 떨리기 때문에 그렇죠. 이것은 그런다고 피할 수 있나요? 그렇지 않지만 그와 같이 하나님의 심판이 몰아치면 두렵고 떨린다라는 상징적인 표현이고요. 21절 보라, 여호와께서 그의 처소에서 나오사 땅에 거민의 죄악을 벌하실 것이더라. 땅이 그 위에 잦았던 피를 드러내고 그 살해당한 자를 다시는 덮지 아니하리라. 하나님이요, 이제 처소에서 나온다라고 표현을 해요. 왜? 마지막 심판을 위해서. 하나님이 심판의 이 마지막 칼을 휘두르실 때는 어느 누구도 감당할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악한 것, 불의한 것들에 대한 심판이고 하나님이 정의가 서는 것이고 구원이 완성되는 것인 줄 압니다. 오늘 본문에는 이사야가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는 그러한 장면이 나옵니다. 그리고 악한 자들, 악이 어떠한 일이 있어도 깨닫지 못하는, 하나님의 공의도 보지 못하고 또 의로움을 배우지도 못하고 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고요.
또 하나님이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은 잉태하는 그 연약한 자들 잉태하는 모습. 오늘 우리가 깨달아야 되는 것은 악은 하나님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결정나지 우리의 애씀이나 노력으로 바꿀 수 있지는 않습니다. 전제. 그렇다고 포기하는 것은 아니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이기에 거룩한, 먼저는 내가, 첫째는 내가 거룩한 성품으로 살아야 되는 것이고요. 또 하나는 그러한 영향력을 끼치는 자, 먼저는 우리 믿는 자들 안에서 그런 영향을 끼치고요. 또한 믿지 않는 자들에게도 하나님의 공의, 선이 미치기를 구하는, 마지막 그 심판은 우리가 감당할 수 있지 않죠. 우리도 피해야 할 정도의 하나님의 심판인 것을 분명히 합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거룩하고 온전하게 살아야 되는 것은 하나님 주신 구원의 기쁨, 감격, 또 마땅히 하나님이 주신 모습이기도 하지만 동시에 분명히 하나님은 심판의 주이시고 누구도 감당할 수 없는 분이시기에, 그래서 오늘 우리가 거룩하고 온전함을 유지하는 삶을 살아야 할 것입니다.